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유찬이에요. 어, 오늘은 동네 친구들이랑 같이 강화도에 놀러가가지고 펜션을 잡아서 일 박 이 일 고기도 구워 먹고, 뭐 강화도 가서 루지도 타고, 또 여기 맛있는 중국집이 있다 해서 중국집 먹고 이렇게 놀면서 일 박 이 일 같이 놀아보도록 할 건데요. 어, 벌써 막 기대가 많이 되는데 날씨가 오늘 많이 추워서 야외 활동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놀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희는 집에서 출발해가지고 강화도에 있는 금문도로 가고 있는데 거기서 맛있는 짜장면 먹고 그 다음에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고향이 금문도래요.
간짜장을 시켰습니다.
아, 지수. 찍을 시간 줘야지. 뭘 찍어?
이천 원 싸던데?
정양이지. 잘 나온다.
근데 확실히 일반 먹어보니까 일반 동네랑 좀 다르긴 하네.
고구마 마탕 되게 맛있다. 일단 강화 루지에 도착을 했는데요. 어, 여기 지금 매표소인데 이렇게 곤돌라를 타고 저기 산 정상으로 올라간 다음에 루지를 타고 내려오는 그런 구조인가 봐요. <coughs> 자, 일단 저희는 차가 두 대인데 다른 일행이 아직 안 와가지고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린 다음에 루지 타서 한번 재밌게 놀아보도록 할게요.
오.
빠른데?
꽤 빠르. 몽골인이야, 몽골.
안 보여.
어, 근데 맞아. 어, 진짜 맞아. 검단이야, 저쪽이.
저게 검단인가? 저 산 넘어가?
어, 어, 검단이야.
오.
와, 저기 전망대 카페도 있네.
그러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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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아프다고?
어.
아닌데? 아, 처음에 늦게 출발해가지고, 아.
뭐야, 윤태야 꼴찌야?
뭐해?
아, 눈물 나. 꼬마자 농차.
나 영어 유.
네, 일단 저희는 이제 강화 루지를 타고 이제 숙소로 가고 있는데요. 어, 루지 속도가 빨라가지고 이렇게 막 영상에 잘 담지는 못했는데 어, 생각보다 진짜 너무 재밌었고, 그래서 또 저희끼리 경주를 했는데 어, 교통사고도 나고 아주 난리법석이어가지고 되게 재밌게 잘 놀았던 것 같습니다.
오백 미터 앞 온소리 회전 교차로에서 열 시 방향 출구입니다.
일단 저희는 이제 숙소로 가서 이제 바베큐 할 준비도 하고 뭐 이제 좀 쉬고 그렇게 하면서 놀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럼 이따가 바베큐 할 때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따 봐요. 네, 이제 저희가 예약한 펜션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화이트 스톤이라는 펜션이고, 어, 강화도 해변가에 있는 동막해수욕장 주변으로 잡았어요. 이게 저희 숙소인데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신발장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크게 거실이 있고 식탁이랑 이렇게 티비랑 이렇게 있어요. 여기 화장실 이렇게 있고, 화장실도 되게 막 깨끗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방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방에 이렇게 침대도 두 개 있습니다. 여기 베드룸에는 발코니도 하나 있어요. 그리고 또 반대편 발코니가 있는데, 네, 여기는 이제 저희 바베큐를 먹을 수 있는 곳. 이렇게 view가 엄청 좋아요. 해수욕장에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저는 이제 마리네이드도 하고 장본 것 좀 정리한 다음에 가가지고 어, 좀 쉬다가 그리고 이제 바베큐 할 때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네, 저희 이렇게 마리네이드 양꼬치를 먹으려고 마리네이드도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따 바베큐 시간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해, 이제 해? 해? 어, 시작. 가자. 시작, 시작이래. 시작해, 시작해. 아니, 갈때 줄 수가 없어. 해, 해, 해. 오케이. 이거 넘어뜨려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되지 뭐. 내가 그거게 더 깨라니까.
좀 쉬었다 할까?
아니, 빨리 해, 빨리.
아, 저 좋았다.
어, 좋아, 좋아.
나이스! 기술! 뒤에! 아! 야, 막아, 막아!
야, 있어! 있어!
야! 야, 좀만 쉬면 안 될까? 일 대 영, 일 대 영.
일 점 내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울다, 울다. 아유, 까비.
뛰지 마, 뛰지 마. 쉴까? 쉴까?
참가리비랑 프렌치랩, 소세지, 각종 채소랑 이제 새우, 참가리비랑 그리고 삼겹살, 그리고 장어까지 이렇게 해서 진짜 구울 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맛있는 것들 구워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자기.
아니, 이거 뼈채로 잡고 먹어야지. 아니, 어차피 일곱 대야.
많이 있으니까. 오, 맛있네.
일곱 대야, 일곱 대.
이 맛이야?
어, 이거 적당한데?
어, 이, 이 맛이야, 이거? 오.
아니, 오히려 이걸 너무 많이 익혔어. 어, 이거는 완전 오버.
이제 먹자, 그럼 이거.
근데 이제 다 건져야 돼, 웬만하면. 이거 건져도 될 것 같은데? 어. 가운데 거 이거 빼고.
이제 장어 자르고.
자, 이렇게 고기 구워가지고 숙소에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쫄면이랑 술이랑 해서 고기랑 장어랑 먹어보겠습니다. 아, 제 손바닥만 해요.
영상, 영, 영상 찍고 있는데.
아, 그 도로 아 거리 어. 키 키루 뭔가 거기 있잖아.
야요.
야야.
음. 그래.
먹어보자. 이게 다 여기 있냐? 이거.
레어 좋아하는 사람? 늦게 오면 레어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나와, 나와, 나와.
아, 자리가 멀구나.
야, 들기름 막국수부터 먹어.
고기를 들기름 왕인데? 참기름인데?
파 쳐서 그런 거 아니야?
완전 냄새나. 먹다 까먹었어.
일단 배 살짝 태우고.
일단 이런 거 먹고 가리비 굽고 있거든?
이게 느낌이 뭔가 코스 요리 하는 느낌인데?
좋은데?
나는 존나 난폭, 난폭을 해가지고 야 씨발 채원이 똥, 똥침 한번 놓고 야 씨발 이 새끼 다칠 수 있다 했는데 갑자기 씨발 날라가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아 이거 봤는데 어 아니 그러니까 그거 보니까 아 좆됐다, 우리 우리 그냥 무조건 졌다 그랬는데 조금 밑에 내려가니까 이게 넓어져 있어. 어 뭐야 뭐야.
아 맞네, 마술부였잖아. 대인고 마술부였잖아.
아 윤태 너는 무슨 부였어? 우리는 도시농부였는데.
<laughs> 존나. 야 우리 성, 성섭이 형님 우리 도시농부에서 맨날
어. 야, 야 너네 그거 농사 짓고 비빔밥 비벼 먹어봤어?
씨발 야 감, 감자
야차?
기억이 안 나.
감자 캐봤어?
나 진짜 기억이 안 나. 좀 야무진 것 같아.
고구마 캐봤냐고.
저희가 산책으로 잠깐 갯벌을 갔는데 어, 애들이 미쳤는지 그냥 뻘에 들어가네요. 저는 신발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안 가겠습니다. 네, 저희가 일단 일 차로 고기 구워 먹으면서 이렇게 많은 술병을 먹었어요. 열두 병 정도 먹었고 이 차로 나가 여기 순두부찌개 딱 끓이고 있거든요. 진짜 맛있게 먹어보면서 이렇게 남은 소주 하나랑 호세꿀보랑 저희 또 양주 하나 남았거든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아, 아이, 아유. 내가 이 노래 존나 싫어해. 이, 어, 인스타에 존나 나와가지고 짜증나서.
개똥벌레? 이거 희수 최애곡인데?
그래? 야, 희수랑 취향이 안 맞나 보다.
기름 해체?
피램프네. 이거 해, 그러니까 해물이 좀, 좀 오버해서 들어갔다.
할머니 오버해서 들어갔다고?
음.
데쳐서 마지막에 넣은 건데 토핑으로?
그러니까 그 뭐야 이거 껍질이나 이런 게 좀 오버야, 오버야.
아, 토핑이 오버라고?
어, 토핑.
쿠킹이 오버가 아니고?
어, 쿠킹은 아니고 토핑.
음, 아. 저희는 이제 어제 펜션에서 재밌게 바베큐도 하고 술도 마시고 하면서 어, 재밌게 놀고 이제 체크아웃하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할 거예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습니다.
밥 먹으러 갈 때 한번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숙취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 한번 와보자.
이게 만두 앞접시인가? 그런 거. 이게 뭐야?
풀하우스에서 막국수를 먹고 어, 진짜 맛있게 먹었고 네, 저희가 피곤해가지고 집 가가지고 네, 쉬어보도록 할 건데요. 저희가 어제 이제 강화도를 가고 나서 뭐 루지도 타고 여러 가지 액티비티를 많이 하긴 했지만 어, 어떻게 보면 또 술만 마신 것 같아서 좀 뭐 컨텐츠가 잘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아마 베트남 호치민에서 뵙도록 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저는 피곤해서 이만 영상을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